자, 하여간 영상이 뭘 말하느냐. 자, 이렇게, 예? 줄을 당겨 가지고 이렇게 유인을 해서 참외나 수박을 키우게 되면은, 뭐 다른 영상에도 이런 영-, 비슷한 영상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저도 올해 이렇게 처음 이렇게 시도해 보는 거지만, 아, 작년에 시도하긴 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이렇게 제대로 된 유인 어떤 상황이 아니었고, 이제 이렇게 되면은, 자, 이제 여기 수박이 이렇게 이쪽에 막 감잖아요. 이렇게 덩-, 넝쿨을 안 해놓으니까 얘네들이 막, 어후, 네, 이렇게 막 올라가서, 네, 이제 이쪽 방향으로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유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굉장하죠. 뭐 계속 그냥 냅두면은 그냥 한없이 자라는데, 스물다섯 개의 줄기? 거기서 적심을 하면 되는데, <laughs> 말이 스물다섯 개지 어디서 어떻게 찾냐 <laughs> 나중에는. 네, 이렇게 잘라주시고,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렇게 재미로 하는 거예요. 이거를 뭐 키워 먹는다는 재미도 있지만, 먹어봐야, 저도 오늘 저도 수박을 어저께 좀 사서 어, 먹었지만, 사서 먹는 게 품질은 제일 좋긴 좋잖아요, 솔직히. 근데 이제 이렇게 참외를 키우고 수박을 키우는 거는 좀, 근데 잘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사서 먹는 것만큼 이상으로, 예? 아주 상태가 아주 좋은 품질, 어, 더 좋아, 더 맛있고, 이런 실력자들도 많이 있는 걸 보면은, 예. 그러니까 그런 걸 잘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좀 갖추는 게 좋겠다. 그래도 일도 안 편, 안 힘들고, 일이 안 힘들어요, 정말. 그냥 가위 하나 딱 들고 다니면서 우아하게, 우아한 거 좋아하시잖아요. <laughs> 예, 땀 흘리고 막 진짜 막 고생 바가지 무릎 나가고 막, 하, 그러면 누가 이런 걸 하겠습니까? 이게 하다가 하여간 몸이 아프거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다 스톱인 거 아시잖아요, 우리가. 우리 인생의 몸은 연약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, 자, 여기 하나가 이렇게 쳐, 쳐져 있는 게 있는데 요것도 당겨 주시고, 나중에는 겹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겹쳐가지고 서로 막 얽히설키 되는 거는, 자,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당겨서 자, 이렇게 해서 하고, 자, 오늘 할 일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참외 넝쿨손 다듬는 거하고 이게 손자손 또 이렇게 막 우죽순으로 이제 이런 것들도 나중에 좀 길어지면 당겨서 일로 유인을 해줘야 됩니다. 처음부터 당기지 마시고 좀 충분히 자랐을 때 그때 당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참외 유인하고 넝쿨손 제거하는 영상 여기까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